안녕하세요. 비츠로케미칼입니다. 새로운 자동차 시대에 걸맞는 엘이디 자동차 도장을 소개합니다. 저희 제품은 엘이디 blue light 경화기와 엘이디 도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비츠로케미칼의 엘이디 도료를 소개합니다. 엘이디 clear coat 더블유 십오, 주제 이 점 칠 킬로그램, 첨가제 A 영 점 삼 킬로그램, 첨가제 B 영 점 삼 킬로그램, 삼액형 도료입니다. 배합 비율은 주제 십, 첨가제 A 일, 첨가제 B 일, 십 대 일 대 일입니다. 배합 비율은 정확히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엘이디 clear coat 더블유 십오는 하자성이 기존에 비해 없거나 극미하고 바로 작업이 가능합니다. 도막이 일반에 비교해 단단하며 유리막 코팅이 불필요하고 기계 세차도 가능합니다. 엘이디 clear coat 적용. 엘이디 clear coat 더블유 십오를 수성 베이스 칼라 위에 균일하게 분사합니다. 한 번에 두껍게 도포하지 말고 얇게 여러 번 도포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엘이디 프라서페 에스 구십입니다. 신속한 작업과 하자 확인이 가능하여 효율적입니다. 에너지 절감과 작업자의 위생을 고려한 건강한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열 대신 빛을 사용하여 경화하기 때문에 오존 발생이 없거나 매우 적어 환경을 고려한 작업이 가능합니다. 퍼짐성, 은폐력, 접착력이 뛰어나고 결합 발생이 적습니다. 엘이디 프라서페 에스 구십 적용. 스프레이건을 사용하여 얇고 균일한 층으로 도포합니다. 엘이디 광원을 사용하여 프라서페를 경화시킵니다. 프라서페가 완전히 경화된 후 엘이디 퍼티 작업 등 다음 작업 순서로대로 진행합니다. 엘이디 퍼티 피 팔십이입니다. 용량은 일 킬로그램이며 일핵형 도료입니다. 두께는 일 회 이 밀리미터로 합니다. 엘이디 blue light 경화기를 비추면 삼십 초에서 사십 초 사이에 완전 경화됩니다. 깊이 패인 곳이나 상처가 큰 곳에 적용되며 헤라로 바름과 동시에 엘이디 blue light 경화기를 비춥니다. 겉과 속이 동시에 경화됩니다. 다음은 엘이디 블렌딩 비 이십오입니다. 용량은 주제 이십칠 킬로그램, 첨가제 영 점 육 킬로그램입니다. 주제 십, 첨가제 이. 배합 비율은 십 대 이입니다. 페인트 도색 이음새 연결 부위가 없습니다. 작업 속도가 빠르며 손실이 없습니다. 다음은 엘이디 휠 clear coat 에이엘 오십오입니다. 하자성이 기존에 비해 없거나 극미하고 바로 작업이 가능합니다. 알루미늄 접착성이 우수하며 헤드라이트 휠 복원 전용입니다.
다음은 일반 투명 clear와 엘이디 clear coat 비교입니다. 자동차 보수도색에서 사용하는 투명 clear와 엘이디 clear coat는 각기 다른 특성과 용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제품의 주요 차이점을 가격, 적용 방법, 성능, 그리고 내구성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가격 비교입니다. 일반 투명 clear는 일반적으로 저렴합니다. 엘이디 clear coat는 엘이디 경화 장비의 초기 투자 비용이 추가됩니다. 다음은 적용 방법입니다. 일반 투명 clear 적용 방법. 스프레이건 사용. 건조 과정에서 열처리 건조 또는 자연 건조. 건조 시간이 비교적 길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엘이디 clear coat 적용 방법. 스프레이건 사용. 엘이디 광원을 사용해 매우 빠른 경화. 경화 과정에서 열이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열에 민감한 부품에도 안전하게 적용됩니다. 성능 비교입니다. 일반 투명 clear와 엘이디 clear coat는 높은 광택과 깊이감을 제공합니다. 자외선 유브이 저항성과 내구성 우수, 외부 환경에 대한 보호 기능이 뛰어납니다. 엘이디 clear coat는 빠른 경화 시간으로 작업 효율성을 높이고 열을 발생시키지 않아 작업 환경의 안전성이 높습니다. 끝으로 내구성 비교입니다. 일반 투명 clear와 엘이디 clear coat는 고품질 제품일 경우 오랜 시간 동안 외부 요인에 대한 저항력을 유지합니다. 또한 엘이디 clear coat는 도막이 일반 투명 clear에 비해 배로 단단합니다. 다음은 보수도색 작업 중 엘이디 clear coat 작업 비교 및 가격 분석입니다. 엘이디 clear coat 삼 점 삼 킬로그램 기준입니다. 일반 도료 삼백에서 삼백오십 그램, 승용차 기준 도어 한 판 분사 시 열 판에서 열한 판 작업 가능. 자사 제품인 엘이디 도료 백육십 그램에서 백팔십 그램, 승용차 기준 도어 한 판 분사 시 열여덟 판에서 스무 판 작업 가능합니다. 스타렉스 범퍼 종류는 일반 clear 오십 그램에서 백 그램 추가, 엘이디 clear coat는 이십 그램에서 오십 그램 추가하면 됩니다. 엘이디 도료는 일반 도료에 비해 여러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열처리 비용 절감, 빠른 경화로 인한 작업순환 향상, 에너지 사용 절감, 로스율 없음으로 인한 이득, 환경 친화적인 작업으로 탄소 배출, 온실가스 감소, 일반 차량은 물론 전기 차량의 배터리 보호와 전자기판 등 열에 약한 부품 손상 방지, 비츠로케미칼의 엘이디 도료 사용은 소비자들에게 고품질 도장으로 인식되어 신뢰도를 높일 수 있으며 신기술 홍보를 통해 브랜드 이미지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일반 투명 클리어와 엘이디 클리어 코트 분석 결과입니다. 분석 결과에 따르면 처음에는 일반 투명 클리어의 가격이 더 저렴해 보여 선택하는 것이 유리할 것 같지만 실제 비교 사용 결과 엘이디 클리어 코트가 훨씬 더 큰 이익을 가져다주는 것으로 결과가 나왔습니다. 주식회사 비츠로케미칼의 엘이디 특수 코팅과 클리어 코트는 한국자동차연구원에서 진행한 도막 내후성 테스트를 통과하여 도막의 품질을 검증받았습니다. 엘이디 특수 코팅과 서페이션은 한국기계 전기전자 시험연구원 케이티씨에서 진행한 브이오씨 함량 기준 및 생활화학 안정성 테스트를 통해 환경 친화성과 작업 안전성을 확인받았습니다. 엘이디 도료 장점. 빠른 건조 시간. 엘이디 도료는 기존 도료보다 빠르게 건조됩니다. 시간을 절약하고 생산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에너지 효율성. 엘이디 기술을 사용하면 전력 소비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환경 친화성. 엘이디 도료는 브이오씨 방출이 적어 환경에 덜 해롭습니다. 건세척. 엘이디 도료는 빛을 보지 않으면 경화되지 않기 때문에 건세척은 일주일에 한 번 정도면 충분합니다. 폐신나가 거의 없습니다. 새로운 자동차 시대. 도장업계의 선두에서 공업사 사장님들을 기다립니다. 사장님들과 함께 발전해가는 비츠로케미칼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